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블로그에 간담회 관련해서 이제 공지가 떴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간담회 관련돼서 부정적인 언급만 하더라고요. 뭐 진양군한테 배신당했다, 사기당했다. 물론 불확실성을 해소한 것은 아니긴 한데 주가 전망 자체는 추세를 반전시킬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고 보여졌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Type A 미팅에서 에프디에이가 보안사항에 이견이 없다라고 이렇게 공지를 했었는데, 이 공지했던 내용이 무슨 의미냐라는 질문에 또 비밀 유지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얘기를 해줄 수 없다, 말할 수 없다, 극도로 보안을 유지하는 항서제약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존중하는 게 파트너의 기본 자세라 믿는다 라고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뿔난 게 아마 이런 것 때문이죠. 요 내용을 만약에 공개할 수 있고 정말로 별거 아니라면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주가가 기대감을 탈 수 있는데, 항서제약이나 뭐 에이치엘비나 요거 때문에 아무런 언급도 해줄 수가 없으니까 주가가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 거죠. 자, 근데 요거는 좀 이해가 되지 않긴 합니다. 그죠? 투자자에게 제대로 된 정보 전달을 하는 것이 기업과 오너의 기본 자세이며 투자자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존중하는 행위이기도 할 텐데요. 이딴 소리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서제약과 에이치엘비가 파트너, 파트너사인데 얘는 얘를 존중하는데 얘는 얘를 왜 존중하지 않습니까? 좀 어이가 없습니다. 무슨 피해자가 가해자 걱정하는 것 마냥. 자, 아무튼 계속 보겠습니다. 자, 항서제약은 Post Action Letter 피에이엘을 수령한 이후에 구체적인 씨알엘 사유를 확인을 했고, 그리고 에프디에이와의 수차례 미팅을 통해서 보완을 했으며 에프디에이는 그중 한 가지 사안을 제외하고는 수용하였다. 나머지 한 가지 지적사항은 일 차 씨엠씨 실사 때는 지적받지 않았었던 사안이며 비교적 단순한 사안으로 간주됐던 것이었다. 자, 항서제약은 Type A 미팅에서 이 한 가지 지적사항에 대한 방대한 데이터를 근거로 문제없음을 주장하였으나 에프디에이는 시판 후 지속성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면서 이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 입장을 권고했다. 그래서 항서제약은 유월 초부터 유월 초부터 Plan B로 준비해온 근본적인 개선 방안을 제시했고 에프디에이가 요것을 오케이 해줬다. 사인이 떨어졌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Type A 미팅에서 에프디에이가 추가 제출 요청했던 그 자료는 무엇이냐라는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사실 이것만 해결되면 승인이죠. 자, 그래서 답변.
에프디에이는 항서제약이 제시한 근본적인 개선 방안이 일정 기간 안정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데이터를 요청하였다. 자, 제가 지멘스 엠에스 시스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일정 기간 데이터가 축적되어야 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매번 드리고 있는데, 뭐 밑에 나오겠지만 일단 지멘스 엠에스는 아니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제가 틀렸다는 거죠. 자, 근데 일정 기간 데이터, 이 일정 기간 데이터가 축적되어야 해서 시간 문제를 강조하는 것이다라고 언급드린 부분은 맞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그 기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되느냐. 자, 여기서 이제 기대감 일정이 언제 반영될지가 나오는 거죠. 자, 에프디에이는 최소 삼 개월 기간의, 기간 이상의 안정성 데이터를 요구하고 있으며 항서제약은 이에 부합하기 위해서 보수적인 기준까지 충족할 수 있도록 신중하게 대응하고 있다. 이 삼 개월치만 준비했다가 삼 차 씨알엘을 받으면 답도 없어지니까 속된 말로 안전빵, 그 이상의 데이터까지 확보를 하겠다. 그래서 최소 삼 개월이고 최대 육 개월이다. 자, 근데 유월부터 데이터를 에프디에이가 그 항서제약의 대응, 대응 방안을 수용했고 그게 유월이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삼 개월이면 이제 구월이 되는 거고, 최대인 보수적인 기준 육 개월이 되면 십이월이 된다. 근데 에프디에이에서 요구했던 것은 최소한 삼 개월이라고 했으니 구월에 데이터 제출이 완료될 수 있는 거죠. 자, 구월이면 이제 하루 이틀 있으면 구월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부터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자리가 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그럼 구월에는 기대감이 일부라도 반영될 수밖에 없겠죠. 구월에 기대감이 일부 반영되고 만약에 아무런 소식 없이 시월이 되어버린다. 자, 그러면 기대감이 소멸하게 되고, 그리고 십일월 중순쯤까지 이런 침체가 이어지다가 십일월 말쯤부터 다시 기대감이 반영되기 시작할 겁니다. 이 둘 중에 하나로 한다고 했으니까. 물론 중간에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삼 개월, 뭐 사 개월, 오 개월 이럴 수도 있는 거죠. 꼭 삼 개월 혹은 육 개월 둘 중에 하나로만 한다는 건 아닐 겁니다. 중요한 것은 구월, 며칠 남지 않은 구월부터는 자료 제출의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리고 자료 제출하면 엔디에이로 가는 거죠. 승인 신청. 승인 신청을 하면 에프디에이가 요구했던 모든 것을 해결했기 때문에 뭐가 되겠습니까? 승인. 클래스 원이든 클래스 투든 승인에 가까워진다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자, 아무튼 그렇다면 바닥이 지금 주가 근사치에 적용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아지죠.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고, 신규 투자자든 추가 매수자든 평단이 이런 자리에서 형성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자리 지금 있는 자리 근처가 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아무 자리, 뭐 이 가격대 아무 데나는 당연히 아니고 차트에서 지지가 수렴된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고, 그 자리에서 거래가 집중된다면 그 자리가 바닥이 되는 거죠. 그리고 더 확실히 하려면 그 자리의 지지도 확인을 하고 매수를 들어가야겠고요. 자, 아무튼 기대감 일정이 신규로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꽤 유의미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뭐 이번 씨엠씨 이슈가 엠이에스, 스카다 등 품질 시스템과 관련된 내용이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아니다. 관련 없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재신청 이후에 클래스 원을 여전히 예상을 하느냐, 이 질문에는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양곤 회장은 한 번도 어려울 것 같다고 한 적이 없고요. 클래스 투를 예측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도, 하나도 맞추지 못했죠. 그래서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진양곤이 예상한다고 무조건 클래스 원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걸 우리는 여러 번 봤으니까. 그래서 아주 쓰잘데기 없는 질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네, 확신합니다 라고 한다고 주가 오를까요? 여태 확신했는데 다 무너졌는데? 이 질문으로 간담회 시간을 낭비한 그 사람은 좀 반성하시길. 물론 진양곤 회장도 답변을 두루뭉술하게 했습니다. 아무튼 다음. 자, 항서제약은 간암 신약 허가에 충분한 의지가 있습니까? 자, 요것도 정말 쓰잘데기 없는 질문이죠. 자, 개발을 왜 했고 임상의 돈을 왜 들이부었겠습니까? 임상에서 효과도 좋고 안정성도 높기 때문에 시판되면 수요는 당연히 높겠죠. 항서제약이 간암 신약 허가에 의지가 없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이 쓰잘데기 없이 돈을 쓸 이유가 없고요. 간암, 간암 신약 허가를 진행하다가 철회한다면 항서제약과 더 이상 누군가가 파트너십을 맺고 싶겠습니까? 자, 씨알을 두 번 받았다고 이 재료를 포기할 만큼 캄렐리주맙은 캄렐리주맙 그리고 리보세라닙 병용 치료제, 간암 치료제는 가치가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자, 이게 승인받고 시판되면 전세계 일 차 권고 치료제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걸 항서가 왜 포기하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것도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자, 다음 유럽 이엠에이 승인 신청 시기는 언제인가? 자, 당초에는 칠월이었고 캄렐리주맙 전용 공장 준공을 감안해서 구월에 신청하는 것으로 계획을 수정하고 준비를 해왔는데 현재는 에프디에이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문턱을 넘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면 말해주겠다. 자, 이것도 나중에 일이 되긴 하겠지만 재료로서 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엠에이 유럽 같은 경우에는 약의 효과보다 안전성에 더 집중을 합니다. 안전성만 확보되면 승인이 쉽게 떨어지죠. 미국보다 문턱이 낮기 때문에 기대감의 폭이 에프디에이만큼 크진 않겠지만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 발생할 일이기 때문에 리스크 없는 메리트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유럽 쪽은 기술 이전을 기술 이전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알테오젠의 키트루다처럼 로열티를 받아먹을 수가 있는 거죠. 임상에서 간암 치료제의 효과가 전 세계적으로 봐도 우수했기 때문에 빅파마의 접촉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라푸그라티닙이 리보세라닙의 대체 카드라는 우려가 나온다. 이게 간암 치료제가 실패에 가깝기 때문에 리라푸그라티닙을 새롭게 밀고 있는 것이다. 이런 시각이 꽤 있어 왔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이죠. 자, 여기 밑에 보면 뭐 간단히 질문해 보겠습니다. 간암 신약 승인을 위해 항서의 씨엠씨 이슈 해결만 남은 현재 상황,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는 현재 상황에서 담관암 프로젝트 리라푸그라티닙이 없으면 엘레바 조직은 뭘 하고 있어야 할까요? 말하는 뽐새는 두드려 패고 싶지만 틀린 말은 아니죠. 다음 파이프라인을 준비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메리트입니다. 투자 메리트. 다음 기대감 일정이 있어야 하고 그 공백을 길게 가져가지 않으려면 지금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 무언가를 개발하고 있어야 하고요. 새 파이프라인들까지 합산해서 추산되는 것이 주가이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의 확장은 꽤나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밑에 보면 이제 삼십팔 회차 전환사채, 풋옵션 행사 관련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아, 좀 안 볼 수 있으니까 이걸 좀 확대를. 자, 최근 삼십팔 회차 전환사채 풋옵션 행사로 인해서 회사의 유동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이에 대한 회사의 입장은 무엇이냐? 자, 답변. 회사의 자금 운용에는 차질은 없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증자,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상증자는 검토하지 않고 있으며 유사시에는 대출이나 보유자산 활용 등으로 충분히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풋옵션 행사 주가가 높이 되어 있었으니까 저가의 차환 발행을 요청하는 투자자도 있었다. 자, 차환 발행은 채권을 새로 발행을 해달라 이겁니다. refixing이 끝난 사채권이었으니까 현재 싸진 주가에 걸맞게 새로운 채권을 다시 달라는 거죠. 그러나 회사는 그것을 거절했기 때문에 그들의 권리였던, 할 수밖에 없는 풋옵션을 행사했던 것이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자, 가만히 있으면 자, 삼십팔 회차 전환사채가 삼십팔 회차 전환가액이 오만 오천칠백육십구 원입니다. 현 주가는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인데요. 그러니까 삼십팔 회차 전환사채 투자자들은 차환 발행을 해주지 않으면 주당 오만 오천칠백육십구 원에 사야 되는 겁니다. refixing도 끝났으니까. 최저 조정 한도, 그게 오만 오천칠백육십구 원이었으니까. 자, 그러면은 기존에 계약되어 있던 풋옵션을 행사해서 풋옵션으로 기존에 계약되어 있던 그 가격으로 돈으로 받아서 다시 장내 매수하는 게 낫겠죠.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에 차라리. 그래서 풋옵션을 행사한 것이지 뭔가를 알고 있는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풋옵션을 행사한 게 아니다 라는 겁니다. 주가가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만 원, 백만 원을 간다고 하더라도 굳이 오만 오천칠백육십구 원에 살 필요가 없죠. 풋옵션을 행사한 투자자들이 살 거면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에 사지. 자, 그래서 행사한 것 뿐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뭐 실제 회사는 유동성 관련해서 현재 삼백구십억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주식담보대출 등으로 추가 육백억 이상을 확보할 수 있다. 또한 필요시에 계열사 유휴자금, 유휴자금이라고 하면은 쉽게 말해서 미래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그런 자금을 의미합니다. 비유하자면 비상금 같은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갖고만 있는 현금. 그러니까 주식담보대출 등으로 육백억 이상 확보할 수 있고 현재 삼백구십억의 현금이 있고 또 필요시에 카드 돌려막기 할 수 있는 계열사 유휴자금이 있으니까 유상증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풋옵션 행사가 하-, 발행되더라도 회사 유동성에는 문제가 없다. 자, 이 정도면 우려를 잠재우고 꽤 많은 정보를 줬다고 봅니다. 근데 기간이 좀 소모될 수는 있는 거죠. 최대 십이월까지니까. 자, 지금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는 상황이고 이게 계속 길어지고 delay 되다 보니까 부정적인 의견만 나오는 것 같은데 여태까지의 공지들을 보면 결국 승인은 시간 문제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진양곤 회장의 말을 믿기보다는 기대감 일정을 직접 언급을 했기 때문에 구월부터 십이월. 자, 그 일정이 다가왔을 때 주가 추세, 거래가 얼마나 집중되는지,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의 평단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고 바닥이 어디인지도 특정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꽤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승인이 날 것 같아서가 아니라 승인 기대감이 반영될 시기를 어느 정도 알게 되었고 전환사채 풋옵션이라던가 리스크, 리스크가 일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주도 주체가 움직이려는 근거를 차트에서 확인하면 그들의 계획에 무임승차할 수 있게 되어서 긍정적이라는 겁니다. 진양곤 회장을 믿는, 기업의 상황을 믿는 그런 게 아니라 주가 측면에서, 수익률 측면에서 긍정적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서라는 거죠.
자, 이 정보가 투자자 전체한테 공개된 내용이다 보니까 주도 주체가 이 뉴스를 접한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을 이용할 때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구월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물론 주가가 갑자기 어떤 소식도 없이 서류 제출 소식도 없이 급반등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기대감만 야무지게 먹고 비중 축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다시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단기적으로. 저항벽이 뭐 지금 대충 봐도 어느 자리인지 명확한데, 명확하고 또 많은데 거기서 거래 집중되고 돌파 못하면 비중 축소하고 다시 지지가 확인되면 그때 매수. 이런 식으로 기대감만 야무지게 먹는 접근이 좋긴 하죠. 시드 여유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 추가 매수가 가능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에서 기대감이 반영될 때 비중 축소의 자리와 근거, 그리고 비중을 더해야 될 자리와 근거, 즉 분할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릴 겁니다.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뭐 고점에 나는 전재산이 물려, 물려있다 라고 하면은 이건 기다릴 수밖에 없죠. 일단은 물론 승인을 예단하고 무대응으로 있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대응은 해야 되는 순간이 무조건 오긴 오겠지만 지금의 자리는 절대 아닙니다. 평단이 높으신 분들은 기다리셨다가 확실한 재료가 송출될 때, 확실한 기대감이 송출될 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서류 제출 또는 엔디에이 신청, 승인, 엔디에이 신청하고 나서 승인 결과 발표 며칠 전, 뭐 이런 식으로 승인 되겠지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은 도박입니다. 투자가 아니라 승률이 조금 더 높은 도박. 뭐 이 부분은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데, 주식으로 돈을 버는 모든 투자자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죠. 이걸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주가는 요렇게 계속 갈 수가 없고 요렇게 계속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등락을 거듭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분할을 하는 겁니다. 뭐 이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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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는 거죠. 스스로 계속 리스크를 없애는 겁니다. 고점일 때마다, 저점일 때마다 메리트를 더하고. 자, 이천이십삼 년에 여기 사서 가만히 있었던 사람들, 여기까지 갔는데도 욕심부리고 가만히 있었던 사람들, 이 년이 지났는데 거의 제자리죠. 무대응은 오답이라는 겁니다. 분할을 전제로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초의 간암 치료제 기대감 맥시멈이 요 자리였습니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기대감 일정만 제대로 나온다면 엔디에이 신청까지만 해도 요 자리까지는 갈 거예요. 여기가 일 차 씨알엘 자리죠. 씨알엘 맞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 원인이 해소가 되면 여기까지는 올라옵니다. 물론 여기 저항 매물이 있어서 이렇게 소화를 하면서 올라오겠지만 제약바이오 섹터 특징 자체가 내릴 때 크게 빠지고 오를 때 크게 오릅니다. 그죠? 그래서 기대감이 반영되기 시작했을 때 의미가 큰 이런 박스권, 단기 박스권 하단이라던가 이런 데를 대량거래를 동반해서 돌파한다라고 하면 매수 타점으로 유효하겠죠. 물론 다시 내려올 때 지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내려오는 것은 분봉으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여기를 터치했는데 분봉에서 갑자기 거래가 급증해 있다. 그리고 반등한다 하면은 그것이 주가를 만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요 자리 저항도 좀 수렴되어 있습니다. 지지 저항도. 이렇게 기준이 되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요 자리들을 터치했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보면은 내가 뭘 해야 될지, 어떤 제스처를 취해야 될지 가닥이 잡히죠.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타점과 그 근거는 기대감이 반영되기 시작하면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의미가 큰 자리는 지금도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자리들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자리들을 메모를 해두셨다가 여러분이 나중에 기대감이 반영될 때 한번 봐보십시오. 그 자리에서 어떤 움직임이 있었고 거래가 집중된 자리와 어떤 연관이 있었는지 지나고 나서라도 오답노트 보듯이 복귀해보면 후행성이라던 차트가 왜 중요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텔레그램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링크가 기재되어 있고요. 최근에 이 링크가 만료되어서 입장 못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링크를 새로 받아왔습니다. 자, 당연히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요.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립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종목 이외에도 추천 종목 언급을 드리기 때문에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면 추천 종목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검색기. 인터넷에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검색기가. 그래서 뭘 적용을 하셔야 할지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많이들 헷갈리시던데 제가 좀 쓸모있는 것들만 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만능은 아니고요. 쓸데없는 방대한 정보들을 제외하고 봐야 될 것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추려놓은 검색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추천주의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 잘 나면 삼에서 오 퍼센트인 겁니다. 보통 뭐 십 퍼센트 날 때도 있고 이십 퍼센트 날 때도 있고 당연히 상한가 갈 때도 있는데 손실 날 때도 있습니다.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뭐 백 퍼센트, 단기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런 허황된 뜬구름 잡는 소리 하지 않고요.
당연히 매번 수익 종목인 것도 아닙니다. 리스크 적은 종목으로 매매 연습하시면서 소소하게 용돈 챙기는 목적이 더 크고요. 그리고 무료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모의 투자로 해보시던지 아니면 그냥 지켜만 보시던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다가 신뢰도가 좀 생기면 직접 투자를 해보시면 되는 거겠죠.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여해보시면 되겠고요. 에이치엘비에 대한 대응은 차트와 뉴스 등의 자료를 더 수집해서 정보의 정확도를 높여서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주간담회 제가 언급드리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좀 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언급드리지 않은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안 보셨다면 한번 에이치엘비 공식 블로그를 가셔서 보시는 것도, 한 번씩 봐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